안녕하세요. 엄소장이 간다! 네, 천안 OK부동산 엄소장입니다. 오늘 제가 끝판왕 토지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 바람이 너무 <laughs> 불어서 우선 여기 간단하게 설명하고 현장으로 한번 저랑 같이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우선 이쪽에 보이는 곳은 직산 테크노파크 쪽도 보이고요. 여기가 이제 산단이 다 들어오게 될 거예요. 그래서 저쪽에 봉주로가 이제 보이게 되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직산역 1호선 전철역도 굉장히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여기가 어디냐면요, 부장님, 저쪽에 저희 천안에서 가장 요즘에 핫한 도로가 뭐죠? 번영로죠. 네. 번영로의 소교차로가 여기로 생깁니다. 그러면 해당의 지금 토지가 차량이 이제 교차로로 빠졌을 때 1분도 걸리지 않죠. 네, 그래서 바로 요 진입로가 생기는 성성동, 뭐 천안 아산 KTX역 굉장히 가까운 그런 곳이고, 요쪽 편에는 금호 어울림 아파트가 들어올 거고요. 요쪽으로 가게 되면 선거 요번에 북천안 자이에트, 네, 저희가 분양하고 있는 거 아시죠? 그쪽에도 네, 이제 바로바로 관통이 되는 요 도로가 네, 이제 생기는 그런 곳입니다. 일단은 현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근데 바람이 너무 부네요. 네, 가시죠. 네, 오늘 소개하는 곳은 바로 여기입니다. 네, 제가 이거 마이크를 딱 잡고 얘기를 할게요. 여기 저희 사장님이 아예 토지 자체를 완벽하게 석축을 2단으로 쌓아서 올렸고요. 여기가 저수지가 바로 붙은 토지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 토지 같은 경우에는 매매 금액은 7억 4천인데요. 우선 제가 현장에 나와 있으니까 땅 모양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볼까요? 네. 여기 같은 경우에는 두 필지로 되어 있고요. 한쪽은 여사장님이 이제 어떤 걸 할까 하고 계획 중이기 때문에 한 필지만 팔게 될 거예요. 땅 모양은 지금 이렇게 생겼습니다. 바로 석축을 높게 쌓아 올려서 기반공사 완벽하게 다 했기 때문에 건물만 지으면 되거든요. 토지는 367평입니다. 상세 설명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매금액 7억 4천이고요. 저희 OK부동산 어플 깔아주셨죠? 네, 어플을 통해서 매물번호 16610번을 치면 자세하게 저희가 정보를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임야로 되어 있고 367평이고요. 여기는 자연 녹지 지역이기 때문에 네, 건폐율 20%, 용적률 80%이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 바닥 면적을 60평 이상을 지을 수 있는 대형 커피숍을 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이나 아니면 대형 창고 같은 거를 지으면 차량이 여기가 좋았던 점이 뭐냐면 바로 여기 이 도로를 눈여겨봐 주셔야 되는데 여기가 직산역까지 관통하는 도로가 생길 겁니다. 네, 그래서 2차선으로 또 도로가 뚫리기 때문에 어디든 쉽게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바로 요 토지거든요. 네, 그리고 한쪽에 367평만 네, 매매를 하게 되는 겁니다. 일단 현장으로 가볼게요. 카페 자리도 워낙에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지금 진입로가 워낙에 너무 접근성이 좋아지기 때문에 뭐 상가 건물도 너무나 좋겠지만 뭐 창고 같은 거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 그런 분들한테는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왜 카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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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하냐면 이제 앞을 보셔야 돼요. 깜짝 놀랄 거예요. 따라오시죠. 네. <laughs> 와, 저희 오늘 마지막 촬영인데 오늘 마지막 촬영 바람 진짜 많이 부네요. 네, 향후가 가치가 높은 곳이고요. 위치 좋은 곳이고 여기는 매매금액 7억 4천, 네, 367평인데 반대편 쪽은 사장님이 이제 쓰시게 될 거고 저희 여기까지가 저희 이제 토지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여기 진가는 바로 요겁니다. 석축을 2단으로 높게 쌓아서 요거 기반공사만 어마어마했다고 하십니다. 흙도 이제 다 평평하게 채워 놓으셨고, 네, 여기를 보시죠. <laughs> 석축 쌓은 거는 바로 이쪽으로 보이고요. 여기 지금 보이시나요? 네, 제가 이 토지를 보면서 놀랬던 게 이젠 성성동이랑 신불당에서 넘어오는 요 번영로가 바로바로 보이면서 와, 저수지가 붙어 있어요. 네. <laughs> 그래서 약간 노을 카페 같은 거 있잖아요. 네, 저수지 보이는 그런 힐링할 수 있는 카페 자리를 찾았다면 이 토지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매매금액 7억 4천, 임야로 지금 367평인데 건폐율이 20% 나오기 때문에 여기 같은 경우에는 바닥을 네, 60평 이상을 지을 수 있는 저수지 딱 멋있게 보일 수 있는 그런 토지였습니다. 엄소장이 간다. 네, 저희 굉장히 열심히 발품 팔고 있습니다. 이렇게 매물 접수해 주시면 발빠르게 달려가서 네, 저희가 이쁘게 촬영해서 좋은 인연 찾아드릴 테니까요. 저희한테 매물 접수도 많이 많이 해주세요. 010 3000번에 161로 전화 주시거나 아니면 매매 금액, 매물 주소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저희가 바로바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네이버 카페 OK지 생긴 거 아시죠? 네, 저희랑 같이 소통하면서 좋은 부동산 물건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많이 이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